저희도 배가 나온 것 같습니다. 배가 쳐졌네. 응? 쳐졌어, 배가. 그렇게 보이시죠? 가운데 배가 쳐졌어. 경사입니다, 경사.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나오는 새끼입니다. 우리 그 저희한테서 나오는 강아지 중에서 서산에서 이렇게 토종개를 이렇게 키워보고 싶으시다는 그 사장님이 계세요. 그분한테 이제 여기서 나온 거에서 한 마리 드리겠습니다. 또 대구에 우리 유 회장님 또 애타게 몇 년째 기다리고 계시는 거. 제가 여기서 이제 좋은 거라서 이제 최고지 뭐. 최고로 우리 대구 유 회장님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여기서 나온 거로 이제 드리겠습니다.
유 회장님은 연락도 저한테 자주 주시고 뭐 거의 매일 연락 주세요. 연락 주시고 저렇게 뭐 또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또 그냥 대단한 엄청난 분이셔서 될 수 있으면 비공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비공개 얘기를 하면 안 돼. 자세하게 이분에 대해서 얘기하면 안 된다. 조이야, 어이구, 있는 둥 없는 둥 우리 조이 이뻐 죽겠어 아주. 금이야, 금이, 금이 여기 쳐다봐. 옳지 옳지 우리 금이, 옳지 옳지 우리 금이. 옳지. 제 아끼는 견들입니다. 조이, 조이야, 조이야, 옳지 옳지 우리 조이, 옳지 옳지. 상추하고 케일 모종이 이제 많이 자랐죠. 이제 상추도 뭐 종류가 여러 가지인가 봐요. 좀 요건 케일이고, 다 이제 뭐 순들은 다 몇 개 빼고 몇 개는 뭐 순 작은 것들은 죽더라고요. 모종이 작은 거는 죽어. 그러니까 모종을 사시더라도 큰 거, 좀 잘 자란 거 있잖아요. 조금 더 큰 거, 다른 모종보다 그걸 사셔야지 뭐 생존율이 높습니다. 했는데 여기 보면 이제 구멍이 빵꾸가 뻥뻥 뚫린 게 있어. 여기 뭐 벌레가 뜯어먹나 봐 보니까. 이것도 계속 먹네 지금. 여기도 그러고 점점 먹는 속도가 빨라지고 요거 하나는 다 먹어버리고. 그러니까 이제 농사 짓기가 참 어렵다는 거죠. 이렇게 이제 왜 그러냐면 벌레들이 이제 여기 살아. 그럼 얘네들도 뭐 먹을 걸 찾아서 헤매다가 먹이를 발견하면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그래도 뭐 많이 자랐습니다. 이제 좀 더 있으면 이제 따도 되겠어, 이제. 뭐 이런 게 재미죠, 뭐. 이렇게. 뭐 실패를 해도 재미야. 그냥 해보는 거지, 뭐. 물도 좀 자주 주고. 뭐 스프링클러도 이제 장치해놨는데, 굳이 뭐 이렇게 뭐 이거 돌릴 정도로 막 자주 주니까 쓸 일은 없더라고요. 될 수 있으면 직접 직수를 안 하고 그 옆으로, 옆에다가 줘. 옆에다가 스며서 스며들게. 그리고 이제 땅을 뒤집은 거잖아요. 흙이, 단단한 흙이 올라와 있단 말이야. 물을 자주 줌으로 해서 이제 단단한 흙이 부드러워지지. 그래야지 이제 버슬버슬해지면서 수평이 되죠. 지금 막 다 울퉁불퉁 튀어나와 있잖아. 삽으로 해서 다 그러니까 파가지고 막 흙이, 이 단단한 흙을 물을 계속 줘. 그러다 보면 이제 부서지죠, 이제. 자, 상추밭입니다. 상추 모종 100개. 그 다음에 케일도 한번 50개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, 심은 게. 지금 뭐 조금만 이렇게 보이지만 금방금방 이제 올라옵니다, 이제. 케일, 상추. 감사합니다.